2월 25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골로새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누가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조심하십시오. 철학의 반대말은 그리스도입니다. 헛된 속임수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세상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모두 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따른다는 말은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주 안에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보화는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라는 말과 통하는 대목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생명과 온갖 좋은 것들이 다 있는데도 철학 안에 있다고 하는 말은 공허한 속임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성도의 유업을 받은 사람들이지요. 미혹하는 속임수에 넘어가면 장래의 유업을 잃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뿌리 뽑힌 사람들처럼 이리저리 떠돌게 될 것입니다. 실질적인 우리 삶의 문제는 누구를 따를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가장 치명적인 것은 할례파입니다. 옛 번역에는 손할례당이라고 했지요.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우리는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할례이며 그리스도의 할례입니다. 할례는 남자의 포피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상징하는 행위이지요. 유대인들은 몸의 할례를 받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영적인 할례를 받았습니다. 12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구절에서 역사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operation, 수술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정교한 수술을 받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필요합니까? 죄의 몸을 그대로 두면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요. 할례를 받음으로 죄의 몸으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몸, 그리스도와 결합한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례를 받을 때 주님과 함께 묻혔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과 함께 일어났습니다. 할례는 몸에서 아주 작은 조각을 떼어내는 일입니다. 이에 반해 세례는 삶의 방식 전체를 떼어내는 일입니다. 존재 자체를 떼어내는 것이지요. 할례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옛 세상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새 세상에 살아나는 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삶의 전체가 새로워진 사람이 어떻게 다시 옛날로 돌아가 비교도 되지 않을 사소한 일을 추가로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분, 가장 큰 능력이신 그리스도를 소유했습니다. 우리를 그의 충만에서 떠나도록 부추기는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가 어떻게 다가오는지 눈을 부릅떠야 하지 않겠습니까? 늘 깨어 그리스도의 충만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속이려는 영적인 사기꾼을 잘 분별하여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